안녕하세요. 하루 한 가지 음식으로 건강을 지키는 하루 한 끼 건강입니다. 여러분, 혹시 새싹귀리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귀리는 들어봤는데 그 앞에 새싹이 붙으니 낯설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오늘은 바로 이 새싹귀리에 대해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새싹귀리는 최근 간 해독, 내장지방 제거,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주는 차세대 슈퍼푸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평소 피로가 쉽게 누적되거나 지방간, 복부 비만, 고지혈증이 걱정되는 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가 될 겁니다. 새싹귀리란 무엇인가요? 새싹귀리는 말 그대로 귀리 씨앗을 발아시켜 약 7일에서 10일간 키운 어린 새싹을 말합니다. 이 단계에서 귀리는 단순한 곡물이 아니라 영양이 집중된 식물의 생장 초기 상태가 되는데요. 이때 항산화 성분과 기능성 물질이 급격하게 증가합니다. 일반 귀리쌀이 식이섬유와 단백질 위주라면 새싹귀리는 여기에 더해 사포닌, 폴리페놀, 아베나코사이드 같은 특수 건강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분들이 바로 간 기능 개선, 지방 분해, 콜레스테롤 감소 등에 핵심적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새싹귀리의 주요 효능 5가지. 첫째, 간 해독과 지방간 개선. 새싹귀리에는 간의 독소 배출을 돕는 아베나코사이드와 사포닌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들은 간세포를 보호하고 지방간 원인이 되는 중성지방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술을 자주 드시거나 피로가 쌓인 분들 또는 간 수치가 높다는 진단을 받은 분들에게 새싹귀리는 좋은 보조식품이 됩니다. 둘째, 내장 지방 감소. 새싹귀리는 체지방 중에서도 가장 위험한 내장 지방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 이는 단순한 체중 감량이 아니라 혈관을 압박하고 대사 질환을 유발하는 복부 중심 지방을 줄여주는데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의미입니다. 셋째, 콜레스테롤 조절과 심혈관 건강. 새싹귀리의 베타글루칸과 사포닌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작용을 합니다. 고지혈증, 동맥경화, 고혈압이 걱정되는 분들께 꾸준한 섭취가 도움됩니다. 넷째, 항산화 작용과 면역력 강화. 새싹귀리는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면역세포 기능을 향상시켜 감염이나 염증성 질환 예방에도 좋습니다. 다섯째, 혈당 관리와 식후 혈당 상승 억제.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을 주고 식후 혈당 급등을 막아줍니다. 당뇨 전단계이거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도 부담 없는 식재료입니다. 새싹귀리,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새싹귀리는 일반 귀리처럼 밥처럼 먹지는 않고 주로 분말, 환, 즙 형태로 섭취합니다. 첫째, 분말 형태. 가장 흔한 방식으로 하루 2에서 3g 정도를 요거트, 두유, 따뜻한 물 등에 타서 드시면 됩니다. 아침 공복이나 식전 섭취가 효과적입니다. 둘째, 즙 형태. 시중에 새싹귀리즙 제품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가급적 100% 착즙, 무첨가 제품을 고르시고 하루 1포 정도를 꾸준히 드시면 됩니다. 셋째, 환 형태. 알약처럼 정제된 형태로 물과 함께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복용이 번거롭거나 외출이 잦은 분들께 적합합니다. 섭취 시 주의사항. 하루 권장 섭취량을 넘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분말 기준 3에서 5g 정도면 충분합니다. 공복에 드실 경우 속이 민감하신 분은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장이 예민한 분은 식후 섭취도 괜찮습니다. 알레르기가 있는 분은 원재료를 꼭 확인하세요. 곡류 알레르기나 특정 기능성 성분에 반응이 있는 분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약과 함께 드시는 경우 흡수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시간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새싹귀리 제품 고르는 팁. 국내산 유기농 인증 여부 확인. 분말 제품은 첨가물 없는 100% 귀리 새싹 원재료인지 확인. 즙 제품은 무가당, 무색소, 무향료 여부 확인. 보관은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곳에 밀봉 보관하세요. 새싹귀리는 크기는 작지만 몸속 건강을 바꾸는 강한 생명력을 가진 식품입니다. 특히 간피로와 지방간, 내장지방과 복부 비만, 콜레스테롤과 혈관 건강이 걱정되신다면 이제 새싹귀리를 식단에 넣어보세요. 하루 한 포 한 스푼이면 충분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루 한 끼 건강이었습니다.